소송에서 이겨, 이기더라도 이 내가 지금 지연한 이자 이런 상황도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
법무법인 집현전 김묘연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표준계약서에 대해서 저희가 좀 면밀하게 조항마다 좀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요.
네.
자, 오늘은 이제 이십오 조, 예, 지금 진행 좀 해야 될 차례인데요. 이십오 조는 이제 뭐 제가 볼 때 손해 부담이라고 해서, 어, 읽어보면 좀 아는 내용, 예, 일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십육 조도 부분 사용을 할 수 있다. 어, 공사 중이더라도 부분 사용할 수 있다. 어, 그런 내용인 거죠.
네.
여기 뭐 특별하신 말씀이 좀 있으신가요?
이게 그러니까 이십칠 조랑 조금 관련돼 있기도 한데 내가 부분 사용을 했어요. 근데 공사가 완공이 안 됐어요. 안 됐어도 지체 상금에 있어서는 이게 이미 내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준공이 떨어질 그 기간이 있는데 그 전에 내가 이제 사용을 하면, 어, 거기에 대해서는 지체상금을 받을 수 없다.
네. 네.
아, 그, 죄송합니다. 같은 말 반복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십팔 대금 지급, 예, 지연 이자율, 예, 은행에서, 예, 시중은행에서 기준을 한다.
음.
뭐 특별한 게 아닌데 전 제일 중요한 이제 또 포인트 부분이 이제 삼십 조 지체상금.
네. 네. 네.
아, 이게 진짜 제일 많이 소송하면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음, 음.
네. 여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신다면,
이 지체상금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일전에 방송할 때 말씀드렸듯이 어, 손해배상액을 다 입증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정해놓은 거라고 했었잖아요. 비율로 적어도 이, 이 정도의 손해는 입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정해놓은 게 이제 국가계약법에는 천분의 영 점 오라고 정해져 있긴 한데 어, 이게 준공을 받거나 이제 공사가 정말 완료될 때까지 모든 지체 일수에 대한 손해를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계속 공사가 중단돼서 한 삼 년이 이제 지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삼 년 후에 준공을 받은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삼 년 동안에 지체 일수에 이 곱하기 지체 상금률을 해서 다 손해를 받을 수 있냐? 그렇진 않아요.
음, 음.
실제로 내가 다른 공사업자한테 맡겨가지고 이 공사를 완료할 수 있었다면은 그 기간까지만 지체 일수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꼭 다른 공사업자가 아니더라도 뭔가가 마련이 돼서, 그러니까 그 공사가 중단된 원인이 제거됐다면 실제로는 뭐 실제 삼 년이지만 일 년 안에 공사가 완공될 수 있었어.
네. 네. 네.
그러면 그 일 년만이 지체 일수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지체 상금 일수 계산하는 게 실제 소송에서는 당사자별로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하는 그런 조항이에요.
네. 네. 제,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임차인이 있는 상태에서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임차인이 있어서 민원이 많이 발생해서 공사가 많이 늦어진 거예요.
네.
이런 경우는 불가항력의 사유에 해당이 되는 건가? 아니면 도급인의 어떤 사유로 해당이 되는 건가요?
그 민원의 원인이 어느 측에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시공사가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
시공사가 해결하는 게 원칙이죠. 네, 그 임차인뿐만이 아니라, 네, 임차인뿐만이 아니라 왜 주변에 있는 옆에 옆집에 사는 사람이 시끄럽다고 민원 제기해가지고 공사가 연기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원칙은 네. 알고 했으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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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그런 경우도 그거는 다 시공사가 민원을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네. 아, 예, 예.
원칙적으로는. 근데 이제 거기 아까 이제 임차인 같은 경우는 알고는 있었다고 하지만 뭐 계약의 내용에 그 임차인은 내가 잠재울 수 있어, 건축주가 뭐 이런 내용이 있었다.
음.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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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좀 뭔가 그 책임 소재에 있어서 건축주도 이제 책임을 같이 부담을 할 수 있고 뭐 일부 일부 부담하기도 하고 뭐 이런.
아니, 이거 임차인이 괘씸한 거예요, 건물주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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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어, 여기 오래 하려고 했는데 감정의 골이 있는 상태에서 공사가 들어간 경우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 게 밝혀지면은 건축주가 사실 뭐 어느 정도 기여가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시공사는 모르고 그렇게 했는데 단순 임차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감정이 안 좋은 임차인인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아, 그 단순 임차인가? 감정 나눌 수, 나눌 수가 있겠네.
아, 그렇죠. 이제 이게 밝혀지는 거예요. 사실관계가 밝혀지는 거야. 그렇죠.
예.
입증이 된 거예요. 막 임차인이 그런 진술을 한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건축주가 어느 정도 그 협의에 있어서도 책임을 질 수 있고 그 지체에 대해서도 그런 부분을 이제 시공사가 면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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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이제 하자담보가 있습니다. 예. 하자담보는 통상적으로 하자이행 보증 증서로, 예, 대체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게 제일 맞는 거죠. 음.
네, 요즘은 이제 다 보증서로 하는 경우가 더 객관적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네.
네. 네. 네. 그리고 건설공사의 하도급. 근데 이 하도, 건설공사의 하도급이라는 게 이제 삼십이 조에 보면 이게 이제 뭐 하청업체, 전기라든지 설비, 토목 뭐 이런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건데, 여기에 주요 골자의 내용은 건축주가 하도업체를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을 경우에는 시공사는 변경해줘야 된다.
네. 음. 음. 네. 네.
그 말인 거죠. 네.
네, 요구를 할 수 있고, 특별한 사유가 없는 이상은 요구에 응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게 정해 놓은 거죠.
특별한 사항 없. 그죠?
네.
예, 예.
근데 이런 경우에 만일에 이제 변경된 하도급 업체에서 뭔가, 뭔가 사고가 발생했다.
음. 네.
이런 경우에 그 지난주에, 이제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물어보셨던 질문의 내용 중에 왜 사고가 발생했을 때 건축주도 책임을 지나요?
네. 네. 네.
이 구체적인 지시가 들어간 거죠. 바꿔달라.
음.
이 공사에는 이 업체로 공사하길 나는 원한다. 근데 그 업체, 그렇죠.
아, 다른, 자기가 아는 업체 데리고 와서, 네.
근데 그 업체에 너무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사고가 났어요.
음. 어.
책임이 있는 거죠. 뭔가를 지시할 때는 책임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삼십사 조 도급인의 계약 해제, 여기 좀 잠깐 얘기해야 되는데, 자, 우리 건축주는 일단 공사 업체가 마음에 안 들면 중간에도 해제할 수 있다라는 상황인 거죠.
네. 음.
네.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안 되고요. 이런 법정 사유가 있을 때 해지할 수 있죠.
음.
해, 그럼 해제권이 있어야죠, 뭐든.
아, 그냥 마음에 들면 안 돼요. 말을 뭐 약간 좀 기분 나쁘게 한다거나 이래서 난 이제 하다 보니 계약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좀 후회가 되는 거야.
<laughs> 네.
아니, 말도 잘 안 듣는 것 같고 막.
어. 하다 보니 대표가 좀 못생겼어요. 이런 걸로는 해제가 안 됩니다.
어. 아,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됩니다.
아, 명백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구나.
네. 그렇죠. 막 공사를 진행 안 하고 막 이런 경우죠.
그 이유 적어놓은 거. 예.
네.
어, 아, 그러면 함부로 해지 못하네요. 공사, 음.
계약이라는 거는 함부로 해지할 수가 없어요. 해제권이라는 게 있어야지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 네 가지의 항목을 위반했을 때, 어, 해지할 수 있다라는 지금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항, 삼 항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음. 네.
거의 또.
네.
예. 그리고 수급인의 해제 조건, 삼십오 조.
네.
예, 시공사의 해제 조건이 또 이렇게 있네요.
네.
여기 보니까 일 항, 이 항 내용이, 어, 계약 금액이 변경이 되는 거.
네.
사십 퍼센트가 사-, 감소가 되면,
굉장히 많이 감소된 거죠. 네.
예, 계약을 했는데 뭔가 변경이 돼서 자기가 내가 공사 줄이겠다 해갖고 딱 줄여서 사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면 시공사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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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공사 내용을 예를 들어서 도급인이 설계 변경을 막 한 거예요.
음? 막 계속. 어.
예, 처음에는 이제 한 오억 상당의 공사라고 생각하고 나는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 설계, 설계 변경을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일억밖에 안 되는 공사였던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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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공사로서는 이거 공사 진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럼 백분의 사십보다도 훨씬 많이 감소가 됐죠.
네.
실익이 없는 공사예요.
네.
이런 경우는 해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이 항까지 좀 정리한 거고요.
네. 네.
자, 계약 해지 시 처리. 오, 처리. 어, 정산해야 된다.
네. <laughs>
<laughs> 해지하는 경우가 없어야 되니까, 사실.
네, 네. 음.
근데 해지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정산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좀 분란이 좀 있을 것 할 것 같아요.
네.
얼마큼 공사했느니, 뭐, 중간에 시공업체 바꾸고 싶었을 때도 이게 제일 문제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이게 막 이제 공사는 중단돼 있는데 시공사는 난 들어간 돈이 많다고 하고 건축사가, 건축주가 볼 때는 그거 정말 공사가 얼마 안 돼 있는 것 같고 내 돈 가지고 다 뭐 했냐 이런 입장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제품의 그 품질 이런 거 어떤, 어떤 재료에 어떤 품질로 해야 될지를 미리 잘 정해 놓, 놓았어야지 요럴 때 기성에 대한 판단을 할 때 문제가 좀 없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제가 이 얘기를 해서 그런데요.
음.
건물을 사시고 시공사가 공사를 못하는 업체였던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분은 이자를 계속 나간단 말이에요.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이 지금 그 건물 사신, 예, 도급인인 거죠.
음. 네.
예, 이분은. 야, 근데 이게 나중에 소송에서 이겨, 이기더라도 이 내가 지금 지연한 이자 이런 상황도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그러니까 지연 이자에 대한 손해를 입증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 대출을, 예.
그러니까 그런 입증이 어렵기 때문에 그건 아주 특별 손해예요. 내가 대출에 대한 이자에 대한 게.
네.
그래서 이제 그 손해까지 다 포함하는 게 아까 지체 상금인 거예요.
네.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지체 상금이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대출 이자를 지체 상금보다 훨씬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면 계약할 당시에 나 이거 대출 이자로 일으키는 이 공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가 공사를 늦게 해가지고 내가 이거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지체 상금률을 높여야 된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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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체 상금률을 높이거나 아니면 내가 공사 계약을 할 때 이미 이런 대출을 받아서 이자가 엄청 높은 대출을 받았어 라는 내용이 상대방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계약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예.
그러면 특별히 더 추가해서 손해를 받을 수는 있어요. 네.
음. 지금 시공업체는 처음에 계약할 때 정말 잘 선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삼십칠 조, 삼십팔 조, 삼십구 조는 큰 이제 뭐, 예, 읽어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네네. 음.
와, 이제 다 왔네요.
음, 네.
예. 사십 조 법령의 분, 준수와 사십일 조 분쟁의 해결.
음.
예. 분쟁의 해결은 이제 이렇게 계시지 않습니까?
음.
예, 변호사님한테 연락하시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laughs> 네.
<laughs> 요즘에 이렇게 중재 신청하거나 조정 신청해가지고 해결되는 경우도 꽤 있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런 경우도 뭐 변호사 선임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워낙 이제 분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아, 예. 네.
네.
자, 그러면 사십이 조 특약사항이 이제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이 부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예. 이 특약을 잘 써놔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팁을 주신다면?
음. 아주 구체적으로 쓸수록 좋습니다. 우리한테 유리한 거.
음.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이자 부분 같은 경우도 지체 상금률이 있지만 내가 이제 뭐 이자를 더 부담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손해를 부담한다라던가, 인테리어는 뭐 별도로 뭐 내가 선정을 한다던가 그런 자재는 협의를 해야 된다라던가 그런 조항도 중요하게 뭐 써야 되고요.
네.
폐기물 처리 같은 것도 누가 하는지 그런 것도 특약으로 적어놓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요즘은.
오. 네.
음.
그리고 또 있지 않습니까?
음.
유치권 행사를 못하게 할.
아, 네. 그거 중요하죠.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보통 이제 업자들끼리 계약하는 경우는 그건 꼭 특약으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제 뭐 분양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런 건축주 분들은 대부분 이제 공사를 맡길 때 유치권 포기 특약, 특약도 하지만 각서도 받으세요.
음. 네. 네. 각서. 네. 음, 음.
그거는 이제 효력이 있기 때문에 받으시면 좋죠.
네. 음.
왜냐면 이제 시공사들은 유치권 행사에서 내가 여기 사용도 못하게 하고 분양도 못하게 하니까.
그렇죠. 예. 예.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현장에서, 어, 거기 분쟁이 딱 그 상황이에요, 지금.
네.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어요, 시공사가.
음, 음.
공사도 못하면서.
<laughs>
아, 참, 참, 그런 난감할 것 같아요.
음.
예, 그런 거 제가 꼭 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소송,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례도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음. 네.
네.
이게 이 저희가 이제 계약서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계약 관련해서 소송 분쟁된 것 중에서 통상 이제 건축주는 잘 모르니까 이거를 평당 얼마로 계산해서 계약 금액을 산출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네.
내가 어느 땅을 샀어요.
네.
그러면은 공사를 맡기면서 아, 평당 얼마로 해서 총 계약 금액을 뭐 오억으로 잡아가지고 전부 공사를, 네, 공사를 완료해 주세요.
아, 그렇게 계약을 하신다? 네. 네.
알아서 공사 완료해 주세요. 이런 털키식으로 해서.
네. 알아서가 제일 힘든데, 알아서가 문제야.
네. 그런 공사 엄청 많아요, 계약이.
예. 어떻게 알아서 해주라고 바래.
네. 근데 평당으로 공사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떤 자재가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공사가 완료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고 시공사만 알 수 있는 거죠.
예.
근데 참 우리나라 사람들 사람을 잘 믿어요. 그렇게 공사한다니까요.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정말 나중에 추가 공사 요구를 엄청 많이 합니다.
음. 그렇죠.
시공사가.
어, 어.
그 평당 공사 계약에는 정말 건, 건축만 들어가 있지 부대 시설 뭐 옆에 있는 뭐 전기나 뭐 관로 시설 이런 건 난 포함한 게 아니다.
음, 음, 음.
이런 분쟁부터 네, 인테리어까지는 포함한 게 아니다.
뭐, 그렇죠. 예.
뭐 이런 분쟁까지 그 전체에 대한 개념에 어디까지 포함을 시킬지에 대한 분쟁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음. 맞아요. 예.
네.
아유, 아무튼 장시간.
네.
아니, 끝났습니다. 이제. <laughs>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우리 공부를 다 했네요. 책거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예.
아.
양이 많네요.
네.
근데 이걸 어떻게 계약할 때 그 앉아서 그렇게 바로 그냥 도장을 찍죠? 이거 다 그날 와서 볼 텐데.
음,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음.
예. 그럼 저희 오늘 이번에 찍은 영상 쭉 보시면 이제 많이 숙지가 되실 거니까 이런 소송.
네.
저는 안 말리는 게 제일 좋죠.
그럼요.
예. 변호사님은, 예, 변호사님은 힘들 수 있지만 <laughs> 하는 게 제일 좋죠.
분쟁은 안 생기는 게 좋죠.
네. 예. 아무튼 장시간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또 다음에는 어, 다른 또 재밌는 얘기로 또 해볼, 네, 해볼게요.
네. 재밌는 얘기로 우리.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부동산 권상환 대표였습니다.
김효연 변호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